요즘 검찰들 하는 꼬락서니를 보면 검찰이 아니라 얘들이 검찰 놀이를 하는 것 같죠. 틈만 나면 인권을 말하는 검찰에서 제대로 한번 연 먹어보라고 일단 기소부터 해놓고 시간을 벌었으니 다시 한번 샅샅이 주변까지 털어보자. 걸릴 때까지 털어보자며 아니면 말고 시계 비싼 세금으로 월급 처먹으면서 놀고 있습니다. 어떤 결론이 나든 검사는 책임을 지지 않고 인사의 불이익도 받지 않습니다. 인사의 불이익은커녕 이런 짓을 많이 하면 오히려 승진하는 곳이 검찰입니다. 대선이 끝난 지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털고 털었지만 뭐 하나 검찰이 건진 것이 없다는 이야기죠. 기소된 내용을 보면 간접적으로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어느 정도 자기 관리를 잘했는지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를 낙선시킬 목적으로 조폭 연루설을 떠들어댔던 변호사는 조폭의 말을 믿고 그랬다고 한마디 하자 검찰은 그 말을 믿어준다면서 무혐의로 당당하게 처분했습니다. 불과 이십팔만 표 차이라는 박빙의 선거에서 보면 당락에 지대한 영향을 준 범죄인데 무혐의로 처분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를 빼고는 다 믿어줄 수 있다. 대통령 부부를 건들지 않고 이재명 반대편에 서 있다면 누구든 다 믿어줄 수 있다. 설령 모두 무혐의가 나더라도 일단 이재명과 민주당은 고생을 해야 한다. 민주당이 조금이라도 편해지려면 이재명을 내치고 윤석열에 붙고 검수완박을 원래의 모습으로 돌려놔라 그거지요. 그런 모습을 검찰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건희와 윤석열, 윤석열 장모 최은순은 무혐의로 종결되거나 수사를 아예 진행하지 않게 되면서 야당이 발목 잡기 또는 방탄용이라는 정치적인 부담을 지고 이런 불공정을 적극적으로 부각시키지 않는 한 국민 여론이 정치권을 볼 때 보는 모습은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출석 요구를 받고 출석 거부나 검찰에 출석하는 모습, 앞으로 계속될 기소나 재판 소식이 부각될 수밖에 없어서 이에 대응하는 민주당은 여러 고민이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윤석열과 한동훈, 국민이 이미 노리는 것이 그것입니다. 더구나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 전후를 기록 중이고 국민의힘이 내용으로 제 기능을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민주당 입장에선 이 대표 관련 사건만 부각됨에 따라 이재명 대표가 추진하는 민주당의 민생 중심 노선은 묻히고 부담만 가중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올 수 있는데, 이런 이유로 민주당이 내홍으로 번질 가능성도 있고 정부 여당은 은근히 바라고 있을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에서 민주당이 당당해지려면 쌍특검에 주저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윤석열과 김건희의 모든 의혹, 최은순의 양평 개발건까지 이재명 대표 의혹과 하나로 묶어 특검하고 입법행위를 통해 검수완박을 확실히 마무리하고 시행령 남용을 국회가 견제할 수 있는 입법을 해야 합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검찰이 세 번째 기소한 사건이 있죠. 제삼자 뇌물 공여죄로 이재명 대표를 기소했습니다.
정상적으로 수차례 같은 건으로 공문을 보내고 성남시를 방문해서 의견만 전달했을 뿐 국토부는 협박한 적이 없다는데, 이재명 대표가 국감장에서 답변을 통해 당시 국토부에서 협박을 받았다고 말했으니 이것은 허위사실 공표라고 기소한 것이 첫 번째 기소. 성남시에서 공무원으로 일했던 분이 대장동과 관련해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를 받던 중 스스로 생을 마감하셨는데 이재명 대표가 이분을 에스비에스에 출연해 앵커가 이분을 아느냐고 묻자 이분을 모르겠다, 기억에 없다고 한 것이 허위사실이라며 두 번째 기소, 그리고 무혐의로 종결된 사건에 대해서 새로운 증언을 들었다면서 제삼자 뇌물 공여 혐의로 오늘 세 번째 기소를 검찰이 했습니다. 두 번째 기소까지는 거론할 가치조차 없으니 오늘은 이 세 번째 이야기를 집중해서 다뤄볼까 합니다. 검찰의 기소가 어느 정도 우스운 기소인지, 성립하는 것이 어느 정도 어려운지 지금부터 말하는 사건을 들어보시면 누구나 이해가 가실 것입니다. 변양균 신정아 사건 다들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수사했던 사건이며 세월이 흘렀지만 변양균 씨는 현 정부의 경제자문 정책으로 임명되어 윤석열 밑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참 알다가도 모를 세상이죠. 변양균 씨와 신정아 씨 사건은 대략 이천육에서 이천팔 년경 재판에 넘겨진 사건이었죠. 이 사건에서 혐의 중 하나가 제삼자 뇌물 공여죄입니다. 당시 사건에서 검찰의 주장은 이러했습니다. 재판을 받고 있던 자들의 가족이 이들이 집행유예를 받고 석방되도록 당시 청와대 정책실장이었던 변양균 씨에게 청탁하고 그 대가로 변양균 정책실장이 직접 돈을 받지 않고 신정아 씨가 학예실장으로 몸담고 있던 성곡미술관에 신정아 씨 면을 살려주라며 기부를 종용했고 열 개 기업은 청탁의 대가로 팔억 오천만 원을 미술관에 기부했으며 실제로 청탁 대상으로 지목된 두 사람은 집행유예를 받고 석방되었다면서 변양균 씨가 법원에 손을 쓰는 등 제삼자 뇌물 공여죄를 저질렀다면서 처벌해달라고 재판에 넘긴 것입니다. 하지만 법원은 증거와 정황이 뚜렷한 것처럼 보이는데도 제삼자 뇌물 공여죄가 아니라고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당시 이천구 년 일월 삼십일 자 대법원의 판결문을 보면 제삼자 뇌물 공여죄 성립 요건은 무엇이고 제삼자 뇌물 공여죄 적용에 검찰이 어느 정도 신중을 기해야 하는지 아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판결문 구항의 검찰 주장을 반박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읽어보겠습니다. 피고인 일, 피고인 이의 성곡미술관 후원금 관련 제삼자 뇌물 공여 부분에 관한 검사의 주장에 대한 판단. 형법 제백삼십 조의 제삼자 뇌물공여죄에 있어서 청탁이란 공무원에 대하여 일정한 직무 집행을 하거나 하지 않을 것을 의뢰하는 행위를 말하고, 부정한 청탁이란 의뢰한 직무 집행 자체가 위법하거나 부당한 경우는 물론 의리한 직무집행 그 자체는 위법하거나 부당하지 아니하지만 당해 직무집행을 어떤 대가관계와 연결시켜 그 직무집행에 관한 대가의 교부를 내용으로 하는 청탁이라고 할 것이다. 이것이 대법원에서 정의한 형법 제백삼십 조의 제삼자 뇌물공여죄에서 부정한 청탁이라 일컫는 내용입니다. 대법원이 형법 제백삼십 조의 제삼자 뇌물공여죄에서 부정한 청탁을 죄의 요건으로 하고 있는 취지는 처벌의 범위가 불명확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으로서 이러한 부정한 청탁은 명시적인 의사표시에 의한 것은 물론 묵시적인 의사표시에 의한 것도 죄의 성립이 가능하다고 할 것이지만 묵시적인 의사표시에 의한 부정한 청탁이 있다고 하기 위하여는 당사자 사이의 청탁의 대상이 되는 직무집행의 내용과 제삼자에게 제공되는 금품이 그 직무집행에 대한 대가라는 점에 대하여 공통의 인식이나 양해가 존재하여야 할 것이고, 그러한 인식이나 양해 없이 막연히 선처하여 줄 것이라는 기대에 의하거나 직무집행과는 무관한 다른 동기에 의하여 제삼자에게 금품을 공여한 경우에는 묵시적인 의사표시에 의한 부정한 청탁이 있다고 보기 어렵고, 공무원이 먼저 제삼자에게 금품을 공여할 것을 요구하였다고 하여 달리 볼 것은 아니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산이 광고를 후원하면서 성남시와 계약서를 통해 토지용도 변경 대가로 후원하기로 한다 이런 계약을 체결한 것이 아니라면 대법원이 선고하며 정의한 내용대로면 죄는 성립되지 않습니다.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나 지시받은 당시 실무진이 토지 용도 변경의 반대급부로 성남에프씨의 광고를 권유한 것이 아니라고 하고, 두산이 재정이 어려운 성남시 프로 축구단인 성남에프씨에 후원함으로써 기업 이미지를 향상할 목적이 있었거나 토지 용도 변경과 무관하다 판단했다면 성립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성남에프씨 사건은 제삼자 뇌물 공여 죄이니 이재명 대표는 직접 뇌물을 받지 않았다고 검찰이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 피고인은 이재명 대표 하나가 아니라 셋입니다. 정상적인 기소라면 셋인데 이재명 대표만 기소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만 기소한 것은 누가 봐도 두산이나 성남에프씨까지 엮으면 검찰이 너무 머리가 아파진다는 것이죠. 그냥 이재명 대표를 골탕 먹이고 이미지 하락을 유도하는 것이 목적이니까요. 당시 성남시장과 성남에프씨 구단주를 맡고 있던 이재명 민주당 대표, 두산으로부터 광고 수주를 받은 성남에프씨 축구단, 성남시로부터 토지의 용도 변경을 받은 두산 모두 정상적으로 기소될 만한 사건이라면 모두 기소되어야 합니다. 당시 사건에 대해서 검찰의 주장은 이러합니다. 토지의 용도 변경이 필요했던 두산이 시장이었던 이재명 대표를 찾아가거나 이재명 성남시장이 두산 관계자를 불러 두산은 토지 용도 변경을 요청했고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은 그 요청을 들어주면서 광고 후원사를 찾고 있던 성남에프씨에 후원하라고 요구했고 두산이 성남에프씨의 광고 후원사가 되어 거액을 썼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검찰이 만든 시나리오입니다. 두산이 토지 용도 변경을 성남시에 요청한 것은 당시에도 제법 오래된 일입니다. 두산이 한 광고 후원의 실질적 수혜자는 성남 시민입니다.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용도 변경을 해주지 않고 광고 후원 요청을 했고 두산이 광고 후원을 했거나 하지 않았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까요? 아니면 광고 후원이 없는데 토지 용도 변경을 해줬다면 문제가 없었을까요? 기억이나 느낌을 기소하는 검찰이 그럴 리가 없죠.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두산이 광고를 했는데 용도 변경이 안 되었다면 용도 변경을 성남시가 해줄 것처럼 두산이 그렇게 믿도록 하게 했고 광고를 안 했을 때 불이익을 암시했다면서 지금 기소에 협박과 사기를 더해 기소했을 것이고 두산이 광고를 하지 않고 토지 용도 변경도 되지 않았다면 당시 두산에게 성남시가 부탁을 빙자해 용도 변경이 어렵다는 걸 암시하며 협박했다면서 결과적으로 보복의 일환으로 용도 변경도 되지 않았다면서 검찰은 아마도 기소했을 것입니다. 이런 소설을 쓰면서 세금을 축내려면 문단에 대비를 해야지 안 그런가요? 어차피 지금 검찰이 하는 기소는 죄를 확신해서 재판 결과를 기대해서거나 정의 구현, 사법정의 이런 것이 아닙니다. 뭔가 하나는 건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털고 또 털었는데 원하는 것이 나오지는 않고 그냥 넘기기엔 검찰이 누구에게 면이 서질 않죠. 그래서 얘들 장난 같은 묻지마 식의 기소를 하고 있고 조중동 또한 묻지마 식의 카더라 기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아마 다른 전현직 지자체장 그 누구라도 이재명 대표와 같은 수사를 받았다면 어땠을까요? 저는 실소가 나옵니다. 다시 민주당에 말씀드리지만 이런 모든 것에서 민주당이 정국을 주도하고 민생을 챙기려면 쌍특검에 주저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윤석열과 김건희의 모든 의혹, 최은순의 양평 개발건까지 이재명 대표 의혹과 하나로 묶어 특검하고 입법행위를 통해 검수완박을 확실히 마무리하고 시행령 남용을 국회가 견제할 수 있는 입법을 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